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오늘은 실과 오 단원 가정생활과 식품안전, 그 중에서도 생활소품 만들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미니언즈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즈 양말 인형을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학교에서 나누어준 준비물로는 도안과 미니언즈 양말, 솜이 있고요. 개인이 준비해야 하는 준비물로는 미니언즈 인형 색과 비슷한 색깔의 실, 바늘, 가위, 펜, 그리고 있는 사람들은 시침핀과 고무까지 준비해주면 좋습니다. 준비물을 모두 준비했다면 본격적으로 미니언즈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볼게요. 본격적으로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는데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나누어줬던 미니언즈 양말, 그 다음에 솜, 그 다음에 시침핀이 있는 친구들은 시침핀, 바늘실, 도안, 그리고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 도안은 미리 잘라서 가지고 오면 좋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양말을 먼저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어 주면 미니언즈 얼굴이 나오고요. 이제 뒤에 발 뒤꿈치를 넣는 곳이 나오죠. 자, 그러면 이 앞부분이 아니라 자, 발 뒤꿈치 부분에 시침핀이 있는 친구들은 발 뒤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자, 다시 발 뒤꿈치에 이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자, 고정해 줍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이제 도안을 가지고 와서 자, 발꿈치, 여기가 발꿈치죠. 자, 발 뒤꿈치 아래에다가 도안을 놓고 자, 펜을 가지고 와서 이 라인을 그려줍니다.
자, 그럼 여기에 지금 선명하게 선이 보이죠? 음, 선생님 좀 덜 그린 거 좀 채울게요. 자, 이 부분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자, 이 라인에 알맞게 양말을 잘라주는 거예요. 우리가 선을 그어놔서 쉽게 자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양면이기 때문에 자, 이 라인에 맞춰서 자, 뒤도 잘라줘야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도안을 대고 그려서 선을 그려주고 잘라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미니언즈 발까지 자르면 안 됩니다. 자, 발은 남겨놓고 이렇게 양면 미니언즈의 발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앞뒤로 다 모두 자른 친구들은 박음질을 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발꿈치 부분에 우리가 두고 앞을 두고 박음질을 하는 게 더 편해요. 여기 미니언즈 얼굴 부분은 실이 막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바느질하기가 좀 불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발 뒤꿈치 부분에서 자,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서 박음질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음질 하는 방법은 알고 있죠? 자, 이 두 천을 우리가 메꿔주려고 바느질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 두 천이 모두 맞물리게 가지고 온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실을 빼주고 다시 실을 뒤로 넣어줍니다. 자, 뒤로 전, 우리가 후퇴했었죠? 자, 후퇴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다시. 네, 전진했었죠? 우리 박음질 기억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다시 온 다음에 다시 뒤로 조금 후퇴. 그 다음에 다시 앞으로 온 다음에 다시 뒤로 후퇴. 자, 여기 바느질 할 곳은, 어, 자른 부분이랑 너무 가깝지 않고, 어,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좀 한, 어, 삼 밀리미터 정도 남겨놓고 바느질을 하면 훨씬 더 편하거든요. 너무 딱 붙여서 하지 말고 삼 밀리미터 정도 떼서 해주세요. 다시 앞으로 갔다가 뒤로 후퇴. 잘 보이죠? 다시 앞으로 갔다가 뒤로 후퇴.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실이 초록색밖에 없어서, 어, 초록색 실을 썼는데요. 육 학년 친구들은 혹시 집에 반짓고리에 여러 색깔의 실이 있으면 이 미니언즈랑, 어, 최대한 비슷한 색깔을 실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왜냐면 티가 안 나겠죠. 그럼 바느질 티가. 네, 자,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면 됩니다. 너무 딱 붙여서 하면 힘드니까 조금 떼어서 우리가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 자, 선생님도 지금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멈추고 자, 이 라인 따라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박음질을 다 맞춰보았는데요. 선생님은 이렇게 박음질 자, 꼼꼼하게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몸통을 뒤집고 솜을 넣을 차례인데요. 자, 몸통을 뒤집을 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우리가 한 박음질이 뜯어지지 않게 조심히 몸통을 뒤집어야 돼요. 자, 여기 다리에다가 손가락을 하나 넣고 이제 뒤집어야 하니까 여기에 자, 이렇게 손가락을 넣은 부분에 우리가 뒤집어야 하는 미니언즈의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빼내어 줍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바느질한 부분이 뜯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뒤집어 주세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뿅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쭉쭉 펴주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박음질을 잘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선생님, 자, 박음질, 어, 이렇게 해서 실이 조금 자국이 티가 나지만 그래도 잘 바느질이 되어서 이렇게 다리 모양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이제 솜을 가지고 오세요. 자, 아마 담임 선생님들이 솜을 다 하나씩 주셨을 건데요. 자, 이 솜을 뭉텅이로 넣지 말고 이렇게 조금씩 뜯어서 이렇게 다리로 넣어주는 거예요. 다리가 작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뜯어서 이렇게 뜯어서 솜을 넣어주세요. 자, 들어가죠? 이렇게 손가락으로 꼭 눌러주면서 좀 더 뜯어서 계속 넣어주고 있어요. 솜을 조금씩 뜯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밀어서 빵빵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것도 하고 나서 만나겠습니다. 자, 솜 채워오세요. 자, 다들 솜 채워봤나요? 자, 여기 다리 부분에 솜을 넣어서 이렇게 빵빵하게 미니언즈 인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다리 부분으로 더 이상 솜이 나오지 않도록 이 다리 부분을 바느질해서 메꿔주는 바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미니언즈의 발 부분은 우리가 건드리지 않고 이 파란색 천 부분만 우리가 건드려서 바느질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침질을 할 때 이, 어, 파란색 천의 바깥 부분에서 넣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보세요. 자, 다리 사이로 선생님이 지금 바늘을 넣었죠. 자, 여기 이 천 안쪽에서 바늘을 꽂아서, 자, 상대, 상, 그 맞은편 천으로 이렇게 실을 빼주는 거예요. 자, 그래야 여기 지금 이 노란색 부분은 영향을 받지 않고 바느질 할 수 있겠죠? 다시 자, 이 천 안 부분에서 바깥편, 바, 그 상대방 맞은편 천으로 이렇게 감침질을 합니다. 자, 감침질하면 우리 이거 휘감는 모양으로 용수철 휘감는 모양처럼 생겼었죠? 자, 요렇게. 자, 다시 자, 여기 안쪽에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잡고 하면 돼요. 이렇게 감침질. 또 다시 자, 여기 안쪽에서 꽂아서 바늘을 꽂아서 이렇게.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똑같이 이렇게 쥐고 하면 돼요. 다시 이 파란색 부분 천에서 바늘을 꽂고 맞은편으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주고 다시 파란색 쪽에서 이렇게. 자, 이게, 이게 지금 제일 잘 보이네요. 이렇게. 응? 꼬였지? 실이 한번 꼬였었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파란색 부분에서 꽂아서 하면 돼요. 자, 이렇게 감침질을 하면 이 두 천이 이어지겠죠? 그럼 앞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미니언즈 발이 잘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이 두 부분 발을 모두 지금 감침질로 솜이 삐져나오지 않도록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이제 영상 멈추고 다들 감침질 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까지 우리가 바느질을 잘 해주었으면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자, 우리가 미니언즈의 팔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자, 형광펜이나 얇은 펜으로 이렇게 미니언즈의 팔을 만들고 싶은 부분을 선으로 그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박음질하면 마치 미니언즈가 팔이 있는 것처럼 굴곡이 생기거든요. 자, 이번에 우리가 바느질 할 때는 이 솜을 뚫고 박음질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어, 이렇게 선생님처럼 잡으면서 바늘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우리 박음질하는 건 아까도 했으니까 잘 알고 있죠? 어, 매듭이 좀 작았네. 다시 한번 매듭을 짱짱하게 줄게요. 자, 선생님은 아까도 말했듯이 실을 초록색을 쓰지만 어, 노란색이나 여기서 조금 미니언즈 색깔이랑 비슷한 실을 쓰면은 티가 좀 덜 나겠죠. 자, 육 학년 친구들은 그렇게 사용하도록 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면 여기에 이제 굴곡이 생기죠. 그래서 마치 이게 팔처럼 보인답니다. 자, 그리고 바늘을 우리가 최대한 너무 멀리 보내지 않고 고만고만한 자리에서, 그래야 여기서도 바늘 그 실티가 별로 안 나겠죠. 자, 다시 전진했다가 다시 후진하고. 어, 선생님이 아까 너무 벗어났나 봐요. 여기 지금 실자국이 좀 났네요. 여기서 계속 바늘이 많이 움직이지 않으면 뒤에서도 티가 많이 안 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나올 때도 너무, 너무 생뚱맞은 곳에 안 나오게, 비슷한 자리에서 나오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박음질을 내가 표시한 곳까지 해주고, 선생님은 지금 친구들 잘 보이게 일부러 형광펜으로 썼는데 형광펜 대신에 조금 얇은 연필이나 아니면 나중에 이제 지워지는 펜을 사용하면 여기가 팔이 진짜 잘 안 보이겠죠. 펜 자국이 안 보이겠죠. 자, 다시 넣어주고, 자, 뺄 때 너무 여기서 생뚱맞은 곳으로 나오지 않게, 다 거기서 거기로 나오게, 이렇게 비슷한 자리에 나오게 박음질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또 영상을 멈추고 박음질 한 상태에서 만나요. 자, 완성됐습니다. 자, 미니언즈 팔까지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줘서 여기 굴곡이 생겼죠. 자, 그리고 솜도 팡팡하게 우리가 채우고 다리도 하고 이렇게 미니언즈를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잘 만든 친구들은 다음 주 월요일에 학교 올 때 가지고 오면 됩니다. 오늘은 감침질, 박음질과 같은 손 바느질을 해보았고 손 바느질로 귀여운 미니언즈 양말 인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손 바느질 마지막 시간인데요. 손 바느질을 이용해서 크리스마스에 사용할 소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실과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